안녕하십니까. 걸포넘버원의 오토미노입니다. 최근 제가 도시개발사업 관련해서 조금 이렇게 자료를 올렸더니 도시개발사업 구역 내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셔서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요 내용도 조금 설명을 좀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도시개발사업 구역에 투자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신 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도시개발 사업 하면 뭐 그냥 일반적인 의미로 도시를 개발하는 거죠. 예, 뭐 다양한 뭐 문제, 뭐 개발 수요가 있는 곳에 뭐 개발을 하고 뭐 하고. 그래서 사실은 도시개발 사업 하면 도시를 개발한다 해가지고 뭐 재개발이고 뭐고 다 포함해서 뭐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여기서는 말씀드릴 거는 도시개발법에 의한 그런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계획적 도시개발이 필요한 지역에 대해서 도시개발법을 적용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하면 그 안에서 수용, 환지, 혼용. 뭐 수용은 그냥 다 땅을 사는 거고, 환지는 그 개인 토지를 다 해서 정리해서 다시 또 돌려주는 거죠. 그리고 혼용은 일부는 수용하고 일부는 환지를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끝내면 요거를 도시개발 사업이라 한다. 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 도시개발 사업을 어디다가 모두 다 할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도시개발법에 의하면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대상 지역이 있어요. 어디냐면 일단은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으로 나눠요. 그래서 비도시 지역은 30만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는데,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10만 제곱미터로 뭐 한다 그러는데 일단은 30만 제곱미터라고 보시는 게 가장 무난하실 거예요. 그래서 비도시는 30만, 근데 도시 지역은 또 용도 지역별로 다르더라. 그래서 주거지역 만, 그 다음에 공업지역 3만, 자연녹지지역 만, 생산녹지지역은 만. 근데 생산녹지지역은 좀 단서가 있죠. 100분의 30, 그러니까 30% 미만일 때만, 즉 전체 면적 중에서 생산녹지가 30% 이하일 때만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29, 이 정도 돼야지 이제 포함이 되겠죠. 그러면은 다른 데서는 못 하나요? 다른 데서는 못 하는 게 아니죠. 만약에 생산 녹지가 많아요. 생산 녹지가 뭐 한 50%, 60%가 되거나 아니면 보존 녹지가 있어요. 그럼 못 할까요? 아니죠. 이건 어떻게 한다? 먼저 도시관리계획에서 용도지역을 변경을 해줘요. 용도지역을 바꾸고 그 다음에 도시개발구역을 별도로 또 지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중으로 또 이제 그 행정 절차를 진행하기 때문에 시간은 걸리지만 안 되는 건 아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용도지역 외에 다른 용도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개발 수요가 조금 적더라. 뭐 이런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도시개발 사업 역시 개인의 토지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원칙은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진행을 해야 돼요. 문제는 이게 이제 환지계획일 때, 환지계획이 이렇게 처음에 계획을 수립할 때 동의를 받아야 되고요. 계획을 변경할 때도 이거를 또 받아야 돼요, 동의를. 그렇기 때문에 환지는 많이 어려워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뭐 이제 좀 이따가 뒤에 또 얘기하겠지만 환지계획은 좀 동의율 규정이 엄격하다 하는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도시개발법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에서는 아까 얘기했죠. 방식이 뭐다? 수용 사용 방식, 그 다음에 환지 방식, 그리고 그 둘을 섞은 혼용 방식. 그래서 수용 방식은 어떤 거다? 전체 토지가 있으면 사업 시행자가 이 전체 토지를 다 사들이는 거예요. 모두가 시행자가 사요. 환지는 이거를 갖다가 개인의 땅을, 어떻게 보면 개인의 땅을 출자하는 개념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환지를 해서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사업 방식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어쩔 때는 이거 하고 어쩔 때는 이렇게 할까, 이런 것들 좀 사실 생각해 봐야 되고요. 혼용 방식은 어찌 보면은 이 두 개의 장점을 다 가져온 방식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잘못 운영하면 어떻게 한다? 이 두 개의 단점을 또 다 모은 방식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혼용 방식은 종종 쓰기는 쓰는데 이거는 굉장히 잘 사용하지 않으면 안 좋아질 수도 있더라 하는 부분. 그래서 그러면은 이 장점, 사업 방식의 어떤 장단점을 잠깐 좀 얘기를 해드리면, 자, 사용 수용 방식은 아까 땅을 다 산다 그랬죠. 어떻게 돼요? 일단은 돈이 많이 들어서지 돈만 많이 있으면 일단 신속하게 가겠죠. 그렇겠죠? 그리고 이게 사업이 끝나고 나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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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을 처분을 할 수 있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경우 사용 수용 방식을 어떻게 개인의 사유재산권을 많이 심각하게 훼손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이거는 공공사업에 많이 사용을 한다. 그래서 민간 사업의 사용 수용 방식은 안 주는 건 아닌데 주긴 주는데 사용 수용 방식을 쉽게 주지는 않는다. 굉장히 엄격하게 적용한다. 그렇다 보니까 이 사용 수용 방식은 반대로 내 땅을 막 뺏기잖아요. 그리고 이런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이 기존 토지 소유자들이 굉장히 반발이 심해요. 그리고 당연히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돈이 많아야 되니까 재정 부담이 심하겠죠. 그럼 반대로 환지는, 아니 돈을 처음부터 다 사지 않아도 되니까 토지 매입비가 상당히 적겠죠. 그러니까 소요 경비가 감소해요. 그러니까 재정 부담도 당연히 감소하겠죠. 주민들이 반발이 상대적으로 내가 소유권을 다 없는 게 아니고 내 거를 가지고 사업을 한 다음에 다시 나한테 돌려주니까 개발 이익도 어떻게 보면 주민들이 다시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주민 반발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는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또 뭐가 문제 있다? 토지 소유자들을 계속 동의를 받아, 개발계획 수립하고 변경할 때마다 토지 소유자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보상이 괜찮다라고 생각하면 동의를 잘 해주지만 어떤 사람들은 동의가 불만이 있으면 계속 동의를 안 해주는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면 한 번은 했는데 한 번은 또 안 해줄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개발계획이 변경할 때마다 이거 동의를 다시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당연히 사업기간은 장기화 될 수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규모가 크면 상대적으로 더 어려워요. 왜? 관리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이런 경우 환지는 상대적으로 소규모일 때, 그리고 주민들 간에 서로 단합이 어느 정도 잘 될 때, 아니면 그 토지의 조건이 균질할 때 특히 이런 거는 잘 돼요. 만약에 이제 뭐 논밭하고 주거하고 막 상업이 있으면 이게 가치에 대한 평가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환지는 그 상황에서 적합하다. 혼합은 사실은 긍정적인 거는 이제 사실은 공공성 이게 신속하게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토지 사용 승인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환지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민들을 만족시키면서도 잘하면은 좀 신속하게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불만 있는 데는 그래 너희 환지 아닌 거는 다 수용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되는데, 이게 꼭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비교를 하기 때문에 뭐 처음에 이렇게 내가 아 수용하겠다 그러다가 또 저기 환지가 좋을까 하면서 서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서로 반복이 되다 보면 나중에 굉장히 복잡해질 수 있고, 이 수용하고 환지를 서로 이렇게 조화시키고 이해시키는데 또 쉽지가 않아요. 합의를 만드는데. 그래서 오히려 이게 갈등이 발생하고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재정 부담도 약간 감소할 수 있고 토지 소유자의 어떤 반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은 있는데, 이 부분은 이런 어떤 갈등 조절이라든가 운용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집행부라든가 시행자가 추진하면은 유리한데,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더 장기화될 수도 있는 그런 시행 방식이더라. 그래서 보통은 공공에서는 사용 수용 많이 하고요. 민간에서는 환지 방식을 이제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환지가 뭐냐? 이제 이렇게 좀 간단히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요. 보통은 이제 자연 발생적 지역에 가보면 획지선이 이렇게 막 자유롭게 돼 있잖아요. 굉장히 자유롭게 돼 있는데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정형화하는 거를 우리가 보통 환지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환지를 하게 되면 요 보시면은 거의 뭐 비슷한 위치에 이제 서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막 환지도 하고 하잖아요. 이럴 때 면적이 증가한다, 이런 거를 증환지, 면적이 감소한다, 감환지. 그 다음에 그 상황에 따라서 이 사람이 그 위치가 좋다, 토질이 좋다, 아니면 뭐가 좋다에 따라서 더 어떤 거는 늘리고 어떤 거는 줄이고 하는 적응환지라고 하는 게 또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을 적용하면서 많은 갈등들이 사실 발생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건 원칙을 잘 세워야 돼요. 일반적으로는 감환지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게 이제 감환지, 증환지 이렇게 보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면은 이게 그 감보율이 이렇게 존재하고 하기 때문에 이 감환지, 증환지나 이런 것들은 뭐 많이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면적이 내가 당초에 200이 있었는데 이거를 100으로 갔다 해서 이게 아 그럼 이거 감환지다? 이렇게 보면은 안 되고요. 요 200이 100으로 가는데 이제 권리 면적이라고 하는 게 또 중간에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증환지가 된다, 장환지가 된다 이런 거는 권리 면적 기준이기 때문에 좀 이따 뒤에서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환지 중에서 또 보면 내가 가진 땅을 그대로 해주는 개별 환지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너무 작기 때문에 이거를 집단으로 환지하는 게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제 공동주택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이제 집단 환지 하는데, 보면은 이제 가소토지가 될 우려가 있는 이런 지역들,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한꺼번에 해주는 거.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집단환지라고 한다. 뭐 D 같은 경우는 땅이 넓으니까 그대로 하나 넘어갔잖아요. 이런 거를 개별환지라고 한다. 그래서 요렇게 집단환지가 뭐고 개별환지가 뭔지. 그러면 개별환지가 좋은 거예요? 집단환지가 좋은 거예요? 요것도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개별환지로, 뭐 일반적으로는 개별환지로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반대로 내가 면적이 작아서 환지 처분을 못 받은 상황이라면 집단환지로 가서, 집단환지는 보통 뭐다? 공동주택일 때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공동주택으로 내가 가면 그러면 내가 환지 처분해서 그 어떤 개발 이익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나는 무조건 개별환지가 좋아요 했다가 환지 처분을 못 받고 그냥 청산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집단환지로 해서 가는 경우도 많고, 어쩔 경우에는 개별환지에서 내가 땅이 한 필지가 아니고 한 두세 필지가 된다. 두세 필지가 되면 어떻게 하면 좋다? 하나는 집단환지를 받고 또 다른 것들은 개별환지를 받고 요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단환지하고 개별환지는 선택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리고 아까 환지 중에서 여기 원래 있던 자리가 그렇게 비슷하게 가잖아요. 이게 원칙적으로는 그 자리를 이렇게 똑같이 가게 하는 게 이제 제자리 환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원칙이에요. 그런데 도로라든가 공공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다 보면 사실 제자리 찾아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비환지라고 해가지고 다른 위치에 또 지정하기도 한다. 실질적으로 보면은 H 같은 경우도 여기 똑같이 비슷하게 갔지만 어떻게 됐어요? 비슷한 위치지만 꼭 같은 자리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면 개략적으로 환지는 제자리 환지를 기본으로 하지만 꼭 그 자리가 아니고 비슷하게 위치를 가려고 노력을 하는구나 하는 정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방금 얘기를 하면서, 아니 사업을 하니까 감보율이라는 게 있다고 하니까 그럼 감보율이 뭐예요? 라고 하면 이 사업을 시행함에 있어서 종종 토지 면적에 비해서 감소되는 비율인데, 보통은 감보율을 한 50% 전후에서 이제 보통 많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보통 감보율이 내가 땅이 한 200평 있다 그러면 이 땅이 한 100평 정도로 감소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것이 뭐 일반적이라고 보시는 게 좋고요. 사업 여건이 좋으면 이 감보율이 어떻게 된다? 더 떨어질 수도 있죠. 더 떨어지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돼요? 집단환지를 많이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도로 면적이라든가 이게 감소하죠. 그렇게 되면 감보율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집단환지를 많이 하면 사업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하고, 하여튼 전체적으로는 감보율은 한 50% 정도 되더라. 근데 이제 감보율을 적용해서 하다 보니까 아까 제가 과소토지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과소토지는 어떻게 해요? 과소토지라고 하면 건축법에 의하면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60, 150, 200 뭐 이렇게 구분을 해놨어요. 그러면 환지 처분을 했는데, 환지 처분을 해서 토지가 나왔는데 과소토지가 된다면 환지 처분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기본적으로 건축법상에서 정한 대지의 최소 분할 제한, 이 최소 면적은 만족을 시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소토지가 발생되는 이러한 토지들, 아까 감보율이 얼마라 그랬어요? 50%라 했죠. 그러면 기존의 면적은 얼마가 돼야 될까요?
얘를 두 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대충 보면 한 120에서 한 400까지 요 사이에서 감보율이 적용했을 때 과소토지가 될 우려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거를 기준 면적이라고 하거든요. 기준 면적을 사업 시행자가 결정을 해요. 그래서 감보율을 적용했을 때 기준 면적보다 더 밑으로 가면 과소토지가 될 우려가 있는 면적, 이런 걸 기준 면적을 정해놓고 이거보다 적은 것들은 어떻게 한다? 이거를 현금 청산을 한다. 청산을 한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환지 처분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환지 처분을 안 받고 돈을 받을 거면 여기에 투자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러면 안 되죠. 환지 처분을 받아야 환지 이후에 어떤 개발 이익을 갖다 같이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기준 면적 이하의 청산이 될 물건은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면적의 토지를 사더라도 어떤 토지를 사야 된다? 과소 토지가 될 우려가 없는 토지라고 해서 뭐 기준 면적을 확인하고 사시면 제일 좋은데, 그런 것들이 처음에 결정이 안 돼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요 면적들을 감안해서 보통은 한 150에서 500 사이에 결정을 한다고 해요. 이렇게 결정을 한다고 하는데, 하지만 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대충 200에서 2배니까 400 정도 되면 이 한 400 전후 되는 이런 면적 이상만 되면 그러면 일단은 기준 면적은 넘어가지 않겠느냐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면적 감안하셔서 내가 아 요게 처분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이런 거를 감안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업 방식별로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는지를 보시면, 먼저 사용 수용 방식에는 이거는 그 안에 있는 토지를 다 수용한다고 그랬죠. 그럼 수용하면 내가 그 안에 있는 토지를 사면 나의 최종적인 결과물은 뭐예요? 보상이잖아요. 보상을 받고 내가 나오면 그러면 내가 사는 가격보다 보상가가 더 높을까요? 낮을까요? 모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도시개발 구역 내에 토지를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매매를 하려고 그래요. 누가 살려고 그러는데 내가 이 매매가를 싸게 줄까요? 비싸게 줄까요? 보통 비싸게 팔려고 그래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비싸게 사서 보상을 받으면 이 보상가가 클까요? 매매가가 클까요? 매매가가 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나는 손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구역 내 투자는 거의 하지 않고요. 대부분 구역 주변, 구역이 있으면 이 구역 주변에, 왜? 나중에 이게 도시개발이 되면 이게 좋아지잖아요, 여건이. 얘가 잘 되면 요 주변 땅도 가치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투자를 해야 돼, 이때는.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안에서 토지를 투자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떻게 한다? 내가 얘 보상가가 얼마인지 알아. 보상가가 얼마인지 아는데 얘가 이 보상가보다 싸게 나왔어. 그러면 투자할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때는. 왜? 확실한 돈이 보이니까 이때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 게 이제 경매나 이렇게 막 나올 때, 이럴 때는 일단은 이게 주인의 가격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경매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어떤 이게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거를 주변에서 잘 모를 때, 그럴 때 저렴하게 경매로 낙찰을 받을 수 있다면 이때는 구역 내 토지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예외적으로 구역 내 투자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환지 방식 같은 경우는 구역 내외 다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구역 내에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얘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환지 처분을 받게 되면 주변이 좋아지면서 당연히 토지가가 상승하겠죠. 그래서 개발 이익을 같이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구역 내도 할 수 있고 구역 외도 할 수가 있다. 이러면 제일 중요한 건 뭐다? 토지 가격만 잘 따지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아까 기준 면적하고 이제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만약에 기존에 면적이 500, 300, 100이라고 하는 요렇게 면적, 이거 단위는 그냥 제곱미터라고 할게요. 요 면적이 있는 토지가 있었어요. 요게 있고 시행사에서 기준 면적을, 그러니까 과소토지라서 현금 청산할 기준 면적을 한 200이라고 잡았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감보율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감보율을 했더니 250이라고 나왔어요. 이런 거를 우리 권리면적이라고 하거든요. 감보율 적용한 면적, 권리면적. 이 권리면적을 했더니 여기는 150 나왔고요. 얘는 50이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 권리면적이 이렇게 나왔고요. 기준 면적이 200이니까 얘는 기존 면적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진다 하더라도 얘는 면적을 250을 200으로 환지 처분을 하고 얘는 150을 200으로 환지 처분을 했어요. 얘는 50이기 때문에 환지 처분을 하지 않고 현금 청산을 했어요. 이 경우에 자, 환지 처분을 하면서 얘는 50만큼이 줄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50만큼을 돈으로 받겠죠. 얘는 50만큼을 돈을 내야겠죠. 그럼 어떤 경우가 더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환지 처분을 하게 되면 여기서 들어가는 돈은 거의 원가라고 보셔야 돼요. 이거의 조성 원가이기 때문에 여기서 받는 돈도 알고 보면 여기서 내가 이거 내는 돈이랑 내가 받는 돈이랑 이제 같은 비슷하다고 보면 나중에 사업이 끝나고 그 가치는 요 내가 낸 돈보다 더 크게 올라간다 이거죠. 상대적으로 그러면 내가 현금을 돈을 받았어요. 그러면 나중에 내가 이 돈으로 다시 그 50만큼을 살 수 있다? 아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환지 처분해서 내가 돈을 나중에 더 내는 한 있어도 받는 것보다 내는 것이 더 좋더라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감안하셔서 환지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하는 부분 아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구역 내에서 땅을 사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땅값은 얼마만큼 사야 되느냐 하는 부분들도 고민해 봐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보시면은 기존의 땅이 만약 이렇게 돼 있는 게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서 한 200평짜리 땅이 있었는데 환지 처분을 됐더니 100평으로 환지 처분이 됐어요. 환지 처분이 100평이 됐더니 얘는 땅값이 평당 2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땅값이 얼마가 돼야 되죠? 요거는 그냥 간단해요. 요 전체 가치가 기존의 가치와 변동 후의 가치가 같아진다라고 보면 얘는 얼마? 2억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2억이 되려면 얘가 100만 원이 되면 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얘는 현재, 얘는 미래예요. 미래 언제? 이게 5년이 지날지 10년이 지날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 5년, 10년은 모르기 때문에 이만큼의 기회비용, 시간 이런 걸 감안했을 때 내가 이자만큼은 빼줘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내가 얘를 100만 원에 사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이거보다 밑으로 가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 보통 5%에서 10% 정도 더 밑에 감해서 토지를 사지 않으면 나중에 가서 손해를 볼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감보율이 50%다 라고 하면, 그래서 적정 매입가는 한 40%로 매입을 해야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적정 가격이 한 80 내외 이렇게 보시는 게 좋다. 그러면 투자를 하려고 하면 뭘 주의해야 되냐면, 제일 중요한 거, 일단 주변의 토지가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뭐 위치라든가 용도에 따라서 차별은 해야겠죠. 그래서 이 감보율하고 사업기간 감안해서 그러면 내가 얼마에 된다, 아까 얘기했죠. 50% 감보율 된다고 쳐도 이거보다 더 낮게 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사업지 입지 특성에 따라서 여기가 입지가 굉장히 좋아요. 뭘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런 경우에는 개별 환지를 해서 내가 내 땅으로 개별적으로 이렇게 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좋아요. 근데 이제 입지가 뭐 특성이 이렇게 많지 않고 하면은 이럴 때는 그냥 집단환지도 나쁘지 않아요. 집단환지는 우리가 보통 어떻게 된다? 일반적으로 집단환지는 공동주택이라고 그랬죠. 아파트를 받으면 나중에 단독주택단지하고 공동주택단지하고 일반적으로 보면 공동주택단지의 단위 평가가 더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단환지를 받으면 나중에라도 현금화하기가 더 용이하더라 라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상대적으로 집단환지는 과소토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따라서 매물을 물색을 하는데, 개별 환지는 아까 뭐가 문제라고 그랬죠? 청산이 되지 않게끔 뭐를 한다? 기준 면적을 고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아까 면적을 대충 한 200에서 400 사이인데 제가 한 요 400 전후로 보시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한 요 정도 면적 이상은 되시는 걸로 잡으셔야 나중에 현금 청산이 안 될 가능성이 있더라라고 하시고 보시게 되고요. 집단환지는 사실 면적은 무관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위치가 좋고 적정하게 나중에 사업성이 좋아질 수 있는 거라면 집단환지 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해서 보시게 되고요. 요 구체적인 뭐 이런 내용들은 나중에라도 또 이렇게 더 설명드릴 수 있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오늘은 뭐 많은 내용 짧은 시간에 하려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도시개발사업구역에도 투자를 할 때 내용을 아시고 하시면 좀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아시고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